안녕하세요, 여러분. 잘 지내셨나요? 잘 지내고 계시죠? 오늘 할 거는 비상오과 본문 일, 이, 삼입니다. 자, 요거는 이천십 년도에 칠레 광산에 매몰된 광부들의 구조 이 얘기죠. 광부 삼십삼 인입니다. 그죠? 아, 전체 이 얘기가 The Whole Story of the Mine Collapse이고 이 사건의 개요는 팔월 오일 날 붕괴돼서 광산이 매몰되고 이십 일, 십칠 일 지난 이십이 일 날 탐색용 구멍이 뚫리고 생존 확인하고 세 번째가 이제 구조 캡슐 지나가기 위한 터널이 완성이 되고 그다음에 십이 일 날 첫 번째 구조자, 십삼 일 날 마지막 구조자까지의 얘기입니다. 오늘 우리는 일 번, 이 번, 즉 본문 삼까지 어, 수업을 할 예정입니다. 자, 그럼 해볼까요? 자, 이천십 년 시월 십삼 일에 삼십삼 명의 칠레 miner들이, 이 miner들은 여기서 여기까지 수식을 하고 있죠. 근데 어떤 miner냐고? 자, 여기 대과거입니다. 그죠? 대과거인데 수동태예요. Been이. 왜? 묻혀짐을 당한 거잖아. 대과거 수동태. 그래서 육십구 일 동안 산호세 광산 안에 매몰되었던 칠레의 miner들이 자, 뭐, 결국은 구출되었다라는 얘기인 건데 were rescued 수동태입니다. 그죠? 그것은 그것은 앞에 내, 앞 문장 내용인 거죠. 앞 문장. 공학의 공학 기술의 triumph, 뭐 업적해도 되고 승리해도 되고 그리고 victory, 뭐 신념의 승리였다. 두 개네요. 그죠? 하나 플러스 하나, 두 개 때문이다. 이거죠. 신뢰도 있어야 되고 공학기술이 있어야 됐다는 얘기인 거죠. 자, 두 번째. 음, 지하에, 지하를 below라고 했고 지상을 여기서는 above라고 표현을 했네요. 그래서 저 아래, 즉 지하에 갇힌 갇힌 miner들인데 여기 원래 who were 아시죠? 이제는 뭐 쓰기도 싫네요. 그죠? 자, 그래서 저 아래에 갇힌, 지하에 갇힌 광부들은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어둠 속에서. 자, no가 나오네. No는 and neither예요. 여러분 다 아시죠? 어, I'm happy, I'm not happy, neither am I 이런 거 많이 들어봤죠. 이게 그건데 neither이 들어가는 건데 and가 빠지고 no가 들어간 것 뿐이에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neither가 있듯이 얘도 어, 여기 neither do I 하듯이 여기 조동사가 나오시고 주어 동사, 즉 도치가 되는 겁니다. neither do I처럼.
그 쌤, do, do I하고 끝나는 거잖아요. 아니, 근데 동사가 뒤에 있잖아. 있는 거 써줘야죠. 굴복하지 않았다. 어디에? 절망에. 자, 그러면 이거 말고도 어, no, neither, neither도 쓸 수 있겠죠? 그죠? neither는 똑같이 쓰시고 no 대신에 and하고 neither 쓰시면 끝나는 겁니다. 그건 뭐 상관이 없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거 말고 그냥 칸마 쓰시고 and 쓰면 어떡하지? and 쓰고 주어를 쓰시고 not 뭐 여긴 did가 되겠네. did not surrender to despair 칸마 쓰시고 either 써도 됐죠. 왜? I'm not happy either 이렇게도 쓰잖아요. 그죠? 그래서 요 세 가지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not, no, no, 그 다음에 and neither, 그 다음에 and로 쓸 때는 어, not이 들어가고 뒤에 either가 있다는 거 아시면 되죠. 자, 며칠 동안 갇혀 있었, 며칠 동안 매몰되어 있었대요. 아까 우리 had been buried라고 해서 대과거로 물었었죠? 당연히 대과거로 대답해야죠. 육십구 일. 자, 본문입니다. 본문 이로 내려가서 본문 이예요. 본문 이. 자, 이천십 년 팔월 오 일 날 약 한 점심시간쯤 됐는데 어, 구리하고 금을 파던 파던 miner들이, 이것도 who were 빠진 거 아시죠? 뭘 느끼기 시작했냐? 뭔가 느끼기 시작한 거예요. 진동을요. 땅속에서. 자, start는 feelings도 상관없습니다. 그죠? 네, 진동이 시작된 거의 바로 직후 걔네가 들은 거죠. 갑작스러운 엄청난 폭발음을 들었고요. 그리고 어, 전체 광산이 뭐로 가득 찼냐면은 먼지와 바위돌로 가득 차게 된 거죠. 예, 근처 산에 근처 산에서의 나온 거대한 조각들이 무너져 내렸죠. Break off라는 건 떨어져 나오다는 얘기인데 떨어져 나왔죠. 떨어져 나와서 그리고서는 어쨌다 묻혔 묻었다 이거지. 사실 요거는 음, had buried입니다. Had buried인데 그냥 동시에 일어난 일이니까, 그죠? 아니면 동시에 일어난 일이라기보다 순차적으로 일어났기 때문에 이렇게 쓴, 쓸, 쓸 수도 있는 거죠. 자, 거의 그 광산의 모든, 원래 layer는 층입니다. 근데 여기서는 어, 갱도라고 해야겠죠. 왜냐하면 갱도별로 이렇게 층층이 다 갱도가 있잖아요. 그래서 광산의 모든 갱도를 거의 묻어버렸다 라고 해석을 하시든가 아니면 묻으면서 무너져 내렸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거의 뭐 동시나 순서나 거의 비슷하군요. 그죠? 자, 그 다음에 봅시다. 그래서 그걸 뭐 정리를 굳이 하자면 이렇게 동시에 하면서, 그러니까 동시 동작을 나타낸다.
네, 보통 거의 거의 무너져 내리면서 뭐 묻, 묻었거나 또 어떻게 보면 또 순차적으로 될 수도 있긴 한데 이게 그 차이가 별로 없죠. 그 무너지고 나서 묻었나? 아니, 동시에 일어났다라고 봅시다. 이번에는 그게 낫겠네요. 자, 그 다음에 첫 번째 붕괴가 일어난 십칠 일 동안 어, 그들의 운명에 대한 것은 운명에 대해서는 아무 소식도 없었어. 뭐뭐에 대한 as는 뭐뭐 함에 따라죠. 그래서 날이 지남에 따라 칠레 사람들은 뭐 하기 시작했냐면 점점점 불확실해지기 시작했죠. 불확실하게 불확실함을 느끼게 됐죠. 뭐 확신을 못하게 됐다는 얘기인 거죠. grow는 이형식 동사로서 be동사에 대, 대, 대신합니다. 그래서 뭘 불확실하게 됐다는 거지? 어, 마이너들 중에 그 어느 누구도 살아남았다는 거 말이죠. 그거를 점점점 확신하지 못하게 되었다. 이게 한국말로 좀 낫군요. 그죠? 조그만 탐색력 그 구멍이 뚫렸어요. 팔월 이십이 일 날 카메라가 포착을 한 거죠. 이미지를. 이제 그 이미지가 어떤 이미지냐면 우리는 여전히 살아있다. 아, 이미지가 아니라 메시지. 자, 그건요. 이 첫 번째 신호였던 거죠. 희망에. 이 it이 왜 이게 문장 삽입에 들어갈 수 있냐면 이 it이 뭔지를 알아야 되니까 어, 우리가 여전히 살아있다라는 그 메시지를 본 거. 그게 첫 번째 희망의 신호였다는 거죠. 곧 비디오 카메라가요, 내려가졌어요. 칠백 미터 깊이. 그리고 포착을 한 거죠. 뭐 첫 번째 이미지를. 그 마이너들의. 근데 그 사람들이 어쨌다 확실하게 좋은 건강한 상태에 있었다. 자, 숙어 be in good health가 건강 상태 양호하다. 자, 이 발견은 뭘 촉발을 했냐? 스파크는 촉발하다, 유발하다. 전국적으로 즐거운 축하를 불러일으켰죠. 그리고 어, 구조하려는 노력이 이 구조 노력이요 준 거죠. 뭘? 희망의 빛을 준 거죠. 뭐 할 수 있다는 희망의 이 희망의 빛 equal 여긴 동격입니다. 왜 동격이냐고? 여기 수동태잖아. 수동태는 완전 문장이거든. 수동태는 완전 문장이란 말이야. 완전한 문장은 that절 뒤에 완전한 문장이 오면 that은 접속사라서 동격의 역할을 해요. 그 왜 동격이냐고? 앞에 hope가 추상명사잖냐? 앞에 hope가 아니고 이렇게 해서 이 light가 그죠? 빛, 빛이죠, 빛. 희망의 빛. 빛이 추상명사라서 보통 추상명사 뒤에 that절이 완전한 절이 오게 되면은 동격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 구조 노력이 광부들이 구조될 수 있다는 그런 한 줄기 희망의 빛을 준 거죠. 자, 그러면 왜 마이너들이 광산에서 빠져나오지 못한 거지? 알다시피 근처에 있는 거대한 산 조각들이 무너져 내려가지고 묻었잖아요. 채굴갱도 몽땅을 타요. 자, 그러면 순서 한번 나열해볼까요? 강, 어, 광산이 폭발되고 그 다음에 탐색용 구멍이 뚫리고 그 다음에 카메라 이미지가 보여줬죠. 뭘 보여줬나요? 선생님이 잘못 썼네. 뭘 보여줬나요? 보여줬어요. 마이너가 살아있다는 거를. 살아있는 마이너를 여기가 원래 who 뭐라고 써야 돼요. 이 alive는 서술형 형용사이기 때문에 수식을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서술형 형용사다. 그래서 사실 살아있는에서 지금 살아있는 하면 앞에다가 갖다 붙이면 안 되나요? 그냥 alive miner는 어때요? 절대 안 돼. 절대 안 돼. 여기다가 miners를 써주면 되겠죠. 그래서 카메라 이미지가 카메라 이미지가 어, 보여줬다. 살아있는 마이너들. 이렇게 해야 되겠죠. 자, 됐습니까? 어, 뒤에서 수식하는 거예요. 형용사 맞아요. 그리고 구조 노력은 시작되었다. 그 다음에 이제 본문 삼으로 갈까요? 자, 본문 삼에 가서 본문 삼에 가서 아, 선생님이 다 안 지웠니? 자, 본문 삼으로 가보도록 합니다. 자, 본문 삼에 가보시면 마이너는 다행이었죠. 왜 다행이었을까요? 공기 터널을 가질 수 있었던 거죠. 뭘 하는데 허락해준? 자, allow 목적어 to동사. 충분한 신선한 공기가 그들에게 다다를 수 있도록 허락하는 공기 터널인 거죠. 그러니까 허락하다, 하게 하다 이렇게 해석하면 돼요. 갖고 있어서 다행이었죠. 그리고 또한 게다가 한 가지 더. 고장난 트럭이 있었던 거죠. 자, 어떤 트럭? 어떤 트럭? 자, 요거는 이 which의 선행사는 뭐다? 트럭이다. 근데 왜 from이 들어갔을까? 여기 보니까 주어, 동사, 목적어죠. 이 트럭으로부터, 고장난 트럭으로부터 배터리를 충전했으니까. 그래서 이 from which는요, from 꼭 들어가야 되고 이걸 딴 말로 하면 다 합치면 from which를 합치면 where입니다, 여러분. 그죠? 장소니까. 장소 맞잖아요. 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게다가 also 나왔는데 이번엔 또 in addition to, in addition으로 그들은 뭐 할 수 있었어? 뭐 할 수 있었어? 물을 마실 수 있었어. 근처에 근처에 있는 탱크로부터, 저장 탱크로부터. 아니, 물하고 공기 있으면 일단 일차적으로 살 수 있는 거잖아. 먹는 것만 있으면 되겠다, 그지?
자, 그래서 음식하고 약이, 약이 약을 어, 전달할 수 있는, 배달할 수 있는 터널이 터널이 사용할 수 있을 때까지, 기능을 할 수 있을 때까지 optional, operational 음식은요, 거의 중요한 중대한 이슈였죠. 중대한 문제였다는 거예요. 어디서? 피난처에서는. 그들은 오로지 딱 이틀치에 맞는 충분한 식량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자, 이 critical 아시죠? 중대한, 비판적인, 네, 다십니다. 십팔 일 동안 각각의 사람은요, 뭐, 뭘 먹고 살아 해서 이 on은 뭐뭐를 먹고 살다 근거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뭐, 뭘, 뭘 먹고 살아? 두 스푼의 tuna, 참치, 한 모금의 우유, 그 다음에 biscuit 찌끄러기, 아, 찌끄러기는 아니고 미안, 부스러기, 그리고 약간의 통조림, 과일 통조림을 이틀에 한 번이 every other day입니다. 그래서 이틀에 한 번, 그죠? 이틀에 한 번, 이틀에 한 번, 이틀에 한 번으로 먹고 살아야 됐다. 그래서. 자, 근데 하, 이거 말고도 또 다른 요인이 있었는데 뭔 요인이지? 심하게 miner들을 괴롭힌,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는 이 앞에도 앞에도 사실 miner들 괴롭혔다는 얘기인 거지. 뭐 음식이 너무 작았다는 거. 그죠? 작았다는 거. 이게 사실 첫 번째 괴롭힘, 괴로운 거죠. 두 번째 심각하게 괴롭힌 게 뭐였냐면, 괴롭힌 게 뭐였냐고 물으신다면 이거는 하, 너무 고온이고 습기 차는 거 여러분 다 아시죠? 더운 거 꿉꿉한 거 못 참는 거 아시죠? 이 피난처의 습기였다는 거죠. 그래서 이 각각의 miner는 여기 S 안 붙어. 요거 대과거야. 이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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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이 팔 킬로그램 빠져 있었던 거죠. 뭐 할 때쯤에? 그들이 구조가 됐을 때쯤에. 그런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문제를 한번 풀어볼까? 그거 풀기 전에 한 번만 더. 광부들이 구조될 무렵에 평균 팔 킬로그램 빠져 있었어. 근데 이유가 뭐지? 음식이 없었어. 두 번째는 피난처의 높은 열과 습도였어. 이해하시죠? 자, 그래서 다시 아니 갇힌 이 miner들이 살 수 있게 도와준 거 세 가지 나라야 뭐죠? 일 번 공기 터널, 공기는 중요해요. 그다음에 배터리 충전할 수 있는 거, 그다음에 물. 야, 물하고 공기 있으면 그래도 어느 정도 살지 않니? 그지? 자, 그래 다시 한 번 더 해보자. 이제 마지막 마무리입니다. 광부들이 갇힌 공간의 환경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단락인데요. 무기가 우리가 지금 한 게 생존 더한 게 뭐지? 공기 터널, 고장난 트럭, 마실 물, 그리고 생존을 위협했던 게 뭐지? 먹을 게 너무 없었어. 그리고 높은 열과 습도 때문에 팔 킬로그램 줄었다. 평균 팔 킬로그램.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다 외워주세요.